이건 찐이에요. 제발 자지 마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나리입니다. 오늘 앱코 블루투스 협찬을 받아서 리뷰 영상 찍어보려고 해요. 한번 뜯어볼까요? 아, 뭐, 팁 이런 거 읽어줘야 되나? 앱코 회사에서 나온 T-plex 블루투스이고요. 일단은 뜯어볼게요. 자, 오, 완전 세련됐는데? 아, 이렇게 엄청 세련되게 생겼는데요? 일단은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구성품 이렇게 왔고 하나하나씩 뜯어볼게요. 이것은 뭘까요? <laughs> 뭘까? 아, 무전기용 피티티 케이블이라고 하네요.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제 풀 페이스 헬멧을 가져올게요. 자, 여기 비모토가 있는데 이걸 한번 떼볼게요. 오, 짜잔. 음, 일단 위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우선 노래 한번 연결해볼게요. 블루투스 연결해서 팔 초간 누르면 페어링 모드. 오케이, 페어링 됐고, 오! 연결되었습니다. 이제 노래를 틀어볼게요. 오, 음질 장난 아닌데? 노래 음질 완전 좋아요. 아이고. 그리고 아, 제일 중요한 게 또 있구나. 전화. 네, 지금 한, 아이, 한 시 이십구 분인데 안 자는 사람이 있을라나? 언니 안 잘려나? 누가 안 잘려나? 지금 인스타에서 안 자는 사람 찾아보고 있어요. <laughs> 제발 자지 마라. 어, 안 자네? 잘 들리나요? T-plex 연결, 아, 저기 앱코 설치했어. <laughs> 근데 전화할 사람이 없어서 전화했어. <laughs> 그, 지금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 <laughs> 지금 찍고 있어, 계속. 오케이. 안녕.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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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 들린다고 하네요. 아, 추워.
자, 그 블루투스 연결 다 하고 전화 확인까지 하고 내비도 확인했고 음량 확인했고 기능 확인까지 다 했는데 확실히 제가 쓰고 있던 비모토보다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음질도 다르고 이제 친구한테 전화했을 때 되게 잘 들린다고 하거든요. 제 카메라 화질은 그 친구가 이제 주위에 쓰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알려주긴 했었는데 그렇게 막 고프로로 촬영한 것만큼 좋지는 않대요. 근데 그거는 뭐 감안해야지. 일단 촬영되는 게 어디야. 주위 사람들한테 비모토를 추천했었는데 <laughs> 비모토밖에 몰라서. 이건 찐이에요. 이건 찐이에요. 비모토 말고 앱코를 추천하고 다닐 거예요. 기능들이 있으면 좋은 기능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완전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볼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짠.